네, 완자 207쪽 3번입니다. 자, 원형도선 P가 있고 얘는 동그라미, 그다음 Q가 직선이에요. 나는 Q를 그냥 멀리 떨어뜨려 놓은 거입니다. 자, 각각 이제 일정한 전류가 흐르는데 가와 나의 원점 O에서 O, 중요한 힌트네. 전류에 의한 자기장 세기는 같고 방향은 반대래요. 오, 방향이 뒤집혔네. 오, 오케이. 그러면 일단 방향부터 잡아봅시다. 자, P는 일단 요 방향 반시계로 돌고 있어요. 엄지손가락이 반시계로 따라가야 돼요. 그러면 내 손가락은 O점에다가 나오는 자기장을 만듭니다. 이게 P 거. 그럼 Q는요? Q는 O점에다가 들어가는 방향으로 자기장을 만들어요. 아, 잠깐만, 잘못 그렸다. 들어가는 방향으로 자기장을 만듭니다. 그쵸? 자, 그러면 방향은 어차피 똑같을 것 같아. P는 이렇게 만들고 Q는 X를 만들긴 하는데 좀 더 약해졌을 거예요. 왜냐면 멀어졌으니까. 거리에 반비례하니까. 그럼 여기서는 누가 이겨야 된다? Q가 이겨야 되고 여기서는 이게 약해져서 P가 이겨야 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여기는 이렇게 돼야 되고 얘는 이렇게 돼야 돼요. 세기가. 그죠? 자, 그러면 일단 세기를 좀 잡아봐야 되는데, 자, P가 만드는 자기장을 뭐라 할 거냐면 그냥 large B라고 할게요. 그죠? 그러면 Q가 만드는 자기장은 뭐라 하지? B 다시라 할게요. 그죠? 근데 여기서는 P는 그대로예요. 거리도 그대로고 전류도 그대로니까 얘는 그대로 B를 만드는데 Q가 뭘 만들었다? 그치, 거리가 두 배 됐으니까 자기장 세기는 2분의 1. 그래서 얘는 2분의 B-를 만든 겁니다. 근데 둘이 그 방향을 고려해서 뺀 게 크기가 같대요. 그 말은 왼쪽에서 B- 빼기 B가 오른쪽에서 B 빼기 2분의 B-랑 크기가 같다. 결론, 그러면 4B는 3B-가 됩니다. 자, 기역. 가의 5에서 P와 Q에 의한 합성자기장의 방향은 들어가는 방향이다? 맞죠? Q가 이기니까. 니은 5에서 Q에 의한 자기장 세기 Q만 보면 가에서가 나에서 5의 2배다. 맞죠? 디귿 가의 5에서 Q에 의한 자기장 세기는 P에 의한 자기장 세기보다 크다. 맞죠? 세기 괜히 구했네. 정답 5번입니다. 네.